자, 오늘 어, 대형교회는 가짜다 이 탄 약속했던 설교 하겠습니다. 음, 특별히 겨자씨 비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제가 겨자씨로 엄청 많이 싸웠죠. 많은 분들이 어, 네가 틀렸다 그러면서 반박들을 많이 했던 건데요. 어, 아닙니다. 틀리지 않았습니다. 교만해서가 아니고요. 어, 성경적으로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겨자씨가 틀리지 않았다면, 겨자씨 비유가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좋은 의미가 아니라면 여러분 대형교회가 하나님 은총으로 이렇게 거대해진 것이 아니다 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대형교회는 가짜다 이 탄, 겨자씨 비유는 사기다 하겠습니다. 대형교회가 하나님에게 복을 받아 이처럼 거대해졌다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 중에 가장 넘버원을 꼽으라 겨자씨입니다. 그들은 말하죠. 겨자씨는 무척 작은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나중에는 너무나 커져서 공중의 새들이 깃들 만큼 그렇게 거대해진다. 이처럼 하나님의 왕국은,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서 대부흥을 이룬 것이다. 그렇게들 이야기합니다. 맞는 말일까요? 전혀 맞지 않습니다. 단 일 퍼센트도 맞지 않습니다. 완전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완전히 성경을 반대로 해석하는 거짓말입니다. 사기입니다. 겨자씨 비유, 여러분이 알던 좋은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제가 증명해드리면 대형교회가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형태의 모습이 아니다 라는 것을 어느 정도 공감이 되실 겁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게 이 천국은이라는 주어 때문에 헷갈리는 건데요. 그러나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전체적으로 봐야 됩니다. 한 구절만 떼어서 보면 이런 오류가 생기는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그러니까 이 겨자씨와 천국을 동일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이것만 보면 천국은 마치 겨자씨 같은데 그것은 굉장히 커진다. 그래서 지금 대다수의 목사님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봐라, 하나님의 왕국이 우리는 참 보잘것없지만 이 적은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크게 하셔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왕국이 확장된다. 굉장히 커져서 그 어떤 것보다 커져서 나무가 돼서 공중의 새들이 와서 가지에 깃들 정도로 하나님 왕국을 이렇게 확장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만 갖고 해석하면요, 굉장히 그럴듯합니다. 굉장히 그럴듯해요. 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은요, 한 절, 두 절만 보는 게 아닙니다. 성경 책을 그렇게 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시듯 성경은 장절이 없죠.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장이 없는 겁니다. 사람이 그렇게 나눠놓은 겁니다. 보기 쉽게. 그러나 굉장히 잘못 나눈 것들도 많습니다. 읽다 보면 어? 십삼 장에서 예를 들어 십삼 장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내용이 끊으면 안 되는 곳에서 끊어진 성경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연결이 안 돼서 헷갈리는, 잘못 끊었습니다. 성경 잘못 끊었어요. 제가 볼 땐 잘못 끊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보셨던 여러분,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는 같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천국은 이와 같다라고 같은 것을 두 번 표현만 다르게, 비유를 다르게 해서 낸 겁니다. 그러니까 겨자씨 비유와 천국 그 누룩 비유가 백 퍼센트 정확한 뜻입니다. 같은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문제가 뭐냐? 겨자씨는 그렇다 쳐요. 우리가 누룩이 안 좋은 의미라는 것은 대체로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 마태복음 십삼 장을 삼십일 절, 삼십이 절만 볼 게 아니고 삼십삼 절까지만 연결해서 봐도요. 어? 이상하다? 어, 누룩은 나쁜 의미인데? 어, 이상하다? 이게 뭐지? 이렇게 의문점을 갖고요. 겨자씨를 갖고 이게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다 라고 말해서 쉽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걸 장절을 무시한 거죠. 그냥, 그냥 무시한 거예요. 그냥 한두, 한두 구절만 떼어가지고 그냥 내가 복음을 만드신 겁니다.
자, 누룩을 볼까요? 누룩은요, 제가 지금 일부러 크게 해서 보여드린 건데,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여기 보면 무릇 첫날부터 칠 일까지 유교병, 유교병이 누룩을 넣은, 무교병에 누룩을 넣은 것을 유교병이라 하거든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유교병을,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쳐진답니다. 죽인답니다. 이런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구 절에 누룩을 너희 집에 있게, 있지 않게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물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쳐지리라. 네, 누룩을 먹으면, 누룩을 넣어서 먹으면 이스라엘에서 끊쳐진답니다. 계속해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말아라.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마라. 레위기에도 계속 누룩을 넣지 말고 단 곁에서 먹어라. 계속 나옵니다. 한마디로 제사 때 우리가 지금 구약의 제사를 지금의 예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사 때 누룩을 넣으면 죽이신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누룩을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설교 때요, 목사가 성경이 아닌 또 다른 것을 가미해가지고 거기다 인본주의의 뭐 자유주의 신학과 뭐 기타 뭐 세상적인 뭐 이런 것들을 넣어서 설교하는 거 일종의 누룩일 수 있거든요. 성경이 아닌 것을 어 같이 섞는 거 대단히 위험할 수 있다. 왜냐하면 제사가 예배라고 말씀드린, 말한다면 영적으로 참 의미가 있는 말이다. 새겨들어야, 새겨들어야 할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그만큼 누룩을 싫어하시는데, 왜냐하면 누룩은 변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그 원래의 속성을 변하게 하는 게 누룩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럴 겁니다. 야, 김전사, 그건 구약 얘기잖아. 지금은 신약 시대잖아. 그런가요? 어, 보세요. 마가복음 팔 장 십오 절 신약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마태복음에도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고린도전서에도요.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좋은 의미입니까? 지금 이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얘기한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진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확장된다는 의미입니까? 아닌 거 아시죠? 만약에 이 내용을 하나님 나라 확장된다라고 말한다면요. 그거는 아, 그분은 진짜 진짜 초등학교를 다시 가셔야죠. 국어를 초등학교 국어를 다시 배우죠. 바른 생활부터 다시 하셔야죠.
분명히 나쁜 의미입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쳐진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랑하지 말라 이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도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무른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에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누룩은 괴악하고 악독하답니다. 여기 나오잖아. 이, 이 괴악하고 악독한 이 형용사거든요. 누룩이란 명사를 형용해주는, 보조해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누룩을 괴악하고 악독하다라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형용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구 절에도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예, 괴악하고 악, 악독한 누룩은요, 조금만 아주 작은 거라도요, 그 교회 전체를 다, 그, 다 마비시켜버리고 부풀게 하고 부패해버리게 그렇게 만듭니다. 이처럼 신약에서는요, 누룩을 아주 악한 거, 괴악한 거, 악독한 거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는요, 표현 방법만 다를 뿐이죠. 정확하게 같은 의미예요. 백 퍼센트 똑같은 의미예요. 그렇다면 누룩이 안 좋은 거기 때문에, 누룩 비유가 안 좋은 거기 때문에 겨자씨 비유도 안 좋은 것이다 라고 이해해야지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겁니다. 아니, 성경이 아니고 그냥 국어를 정확하게 해석하는 겁니다. 이게 어려운가요? 여러분 지금 이 설명이 어려운가요? 자가당착인가요? 제가 뭐 없는 말을 부풀리는 것 같은가요? 이야기 되게 막 난해하고 막 헷갈리고 그런 혼돈스럽고 그런가요? 아니죠. 명쾌하시죠? 왜? 이건 그럴 수, 무슨 다른 의미를 어떻게 구약을 좋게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이 성경에 한 개도 안 나오는데 도대체 이 쉬운 문제를 어찌하여 보지 못하는지, 어찌하여 대다수의 목사님, 거의 절대다수의 목사님들은 겨자씨를 한결같이 겨자씨 믿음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확장될 것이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하나님이 나무처럼 크게 하시듯이 왜, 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지. 물론 성경에 너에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뭐 이 산이 들려서 바다에 빠지라 빠질 것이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건 말 그대로 그냥 겨자씨예요. 아, 이것도 이해 안 되세요? 여기서 말하는 겨자씨 비유가 나무가 된다라는 것과 거기서 말하는 건요, 겨자씨만큼 진짜 작은 믿음이라도 아, 그거는 제가, 제가, 어, 설교 때 몇 번, 몇 번은 아니고 한, 그 바다에, 너희가 그 믿음이 적은, 그 있으면 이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져도 빠질 것이다. 그 내용을 제가 설교해 놓은, 설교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다시 하려면 좀 시간이 부족해요. 그게 진짜 그 작은 믿음만 있어도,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진짜 산을 들어가서 바다에 빠뜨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 살면서 한번 누구, 이 세상 천지에 누가 산을 바다에 빠뜨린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었던 사람들인가요? 그 뜻이 아닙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제가 설교 때 했던, 풀어드렸던 내용인데요. 기회가 되면 다시 풀어드릴게요. 오늘은 주제를 벗어나면 헷갈려지거든요. 오늘은 이 주제에만 집중할게요. 겨자씨 비유가 나무가 되는 것은 누룩과 같은 비유이기 때문에 이것은 좋은 의미가 아니다. 자, 뒤이어서 십삼 장 밑을 쭉 보면, 그래서 제가 성경을 계속해서 전체적으로 보라 주장하는 이유인데요. 지금 그렇게 비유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제자들에게 따로 있을 때 예수님께서 풀어주십니다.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국은 어, 천국은 자, 사십칠 절만 볼게요. 그냥 위에, 위에도 똑같은 의미인데 십삼 장 사십칠 절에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리느니라. 아멘. 천국이 여러분 우리가 착각해서 그렇습니다. 천국 하면 늘 우리의 생각에는 늘 평강만 있고 평화만 있고 안전하고 구원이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착각 때문인데요. 천국은요, 심판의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은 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심판의 의미가 같이 있습니다. 왜 이런 내용이 나오죠? 성령을 모독, 어, 바알세불을, 하, 또 갑자기 그 귀신의 영을 힘입어서 자녀를 쫓아내면, 어, 너희 자녀는 어, 누구가 쫓아내는 것이냐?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쫓아내는 거면 너희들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구절이 나오고, 내용이 나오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 나라가 그들에게 임했다는 것이 그들이 천국에 갔다는 뜻인가요? 아니잖아요. 그건 분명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심판의 의미로 던지신 말씀이세요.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했다. 예, 심판이 임했다는 거예요. 천국은 심판의 의미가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걸 착각해서 그렇습니다. 그걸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보시듯 예수님은 천국의 비유를요, 천국이란 어떤 것이냐? 알곡과 쭉정이를 가는 곳이다. 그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겨자씨 비유도 어떤 거냐? 겨자씨처럼 천국을 가는 길에 악한 씨가 뿌려지고요. 또 사악한 영이 누룩을 퍼뜨려요. 그것이 아주 작아요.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적은 누룩, 아주 적은 겨자씨 같은 비진리라도 천국을 가는 길에 그게 굉장히 확장되고 커져가지고 악한 이들이 막 들락날락거리면서 천국을 가는 길을 오염시킨다. 그리고 그 안에서 결국 심판 때, 마지막 때 심판 때, 혹은 천국의 앞에서, 그 천국의 심판의 장소 앞에서 알곡과 가라지 걸러내질 것이다. 바로 천국이란 이처럼 알곡과 가라지를 걸러내는 심판의 장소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겨자씨 비유는요, 지금 목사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굉장히 확장돼가지고 교회가 커지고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가 비진리에 의해서, 악한 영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요. 그 악한 영들에 의해서 그 나쁜 것이 굉장히 커지게 된다. 천국을 방해하는 세력이 굉장히 커지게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완전 백팔십 도 반대의 의미를, 반성경적인 설교를 지금 목사님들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참으로 해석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겨자씨는요, 왜 양의 탈을 쓴 일이 나오죠? 겨자씨는요, 분명 하나님께서 인정한 씨가 아닙니다. 그 씨를, 겨자씨를 성경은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요, 가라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가라지가 악한 자가 몰래 갖다 심은 씨입니다. 겨자씨는 그겁니다. 근데 그 올바른 씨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씨가 아님에도 그 올바른 씨가 양의 탈을 쓴 이리가 돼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환영을 받고 그래서 엄청나게 커진다.
그 증거 중에 또 하나는 그 나무에 깃드는 것이 온갖 종류의 새들입니다. 공중의 새들. 그런데 성경의 새들은요, 거의 다 악의 종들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에 보면 내 백성 너희 중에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의 매복함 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 사냥꾼은 덫을 놓아 사람을 잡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조롱의 새들이 가득함 같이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도다. 여러분, 조롱의 새가 지금 어, 속인다. 조롱의 새가 속인다. 조롱의 새가 가득해서 너희 집에 속임이 가득하다. 여러분, 속이는 자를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의 거짓말한 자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짓은 마귀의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조롱의 새들이 속임을 역사합니다. 예, 마귀의 종들입니다. 사탄의 종들입니다. 새들은 거의 다 악의 종들입니다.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도요. 힘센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신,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예. 이런 새들이 나무에 깃듭니다. 악한 자가 마귀들이 뿌려놓은 그 씨가 엄청나게 커져서 일반 어차피 여기 보면 어, 가라지의 비유에 보면 이런 이런 겨자씨 비유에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음, 봅시다. 자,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이 나물이 성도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구절을 잘 보면요, 나무가 성도, 나무가 하나님 나라나 나무가 성도가 아니고요, 이 나물이 진짜 성도입니다. 악한 자들은요, 나물보다 커져서 나무가 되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다라고 봅니다. 차라리 나물이 성도입니다. 정상적인 씨. 지금 여러분 대형교회에서 역사되는 것들, 대형교회에서 만들어지는 내용들, 그런 것들이 다 좋은 것들입니까? 대형교회가 여러분 한국교회를 얼마나 망치고 있습니까? 여러분 뉴스를 통해 보시지 않습니까? 목사들의 성추행부터 온갖 돈 횡령까지 더럽고 추잡한 것은 지금 대형교회를 통해서 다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겨자씨 비유에 대해서 더 무슨 증거를 보여드려야 겨자씨가 나쁜 놈이라는 거, 이젠 충분히 여러분, 어, 여러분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 이만하면 충분히 설명이 되었다. 그렇게 판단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겨자씨가 좋은 의미다. 그렇게 해석한다면 그분은 이미 소경이며 귀머거리라. 그렇게 강력하게 역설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천국이 좁은 문, 좁은 길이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찾는 이가 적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크고 넓어서 찾는 이가 아주 많다고 했습니다. 겨자씨는요, 지금 명확하게 예수님의 좁은 문, 좁은 길을 적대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길이 좁아서 커지지 않는다, 넓어지지 않는다, 사람들이 찾지, 찾, 찾을 수도 없다, 찾기도 굉장히 힘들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겨자씨 비유는 굉장히 커져가지고 공중의 새들이 막 어, 거한답니다. 만약 이거를 어, 다시 얘기하지만 목사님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왕국이 커져가지고 교회도 막 대형화되고 은총인데도 대부흥이 일어난 것이다. 이 공중의 새들은 성도들이다. 그렇게 얘기한다면 예수님께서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정면으로 도전하는 아주 사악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제가 대형교회는 가짜다를 통해서 일 탄과 이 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증명해드릴 것은 다 하였습니다. 이제 모든 판단을 여러분들에게 위임하겠습니다. 겨자씨를 근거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 대형교회는 부흥된 것이다. 열매다. 라고 말하는 것을 여전히 믿고 싶은 분들은 계속 그렇게 믿으셔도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은 성인이고 제가 어찌 여러분의 믿음을 제가 무엇이건데 돌릴 수 있겠습니까? 다만 저는 전할 뿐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니 이거 진짜라고 저는 믿고 성경도 그렇게 증명을 하니 어, 여러분이 알아보시라고 전해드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나 냉정하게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 보여드린 그리고 설명해드린 말씀의 증거들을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시고 연구해 보셔서 과연 그런가 여러분 스스로 연구해 보셔서 나름 각자, 나름 각자가 믿음을 정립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저는 회복교회는 대형교회는 가짜다 라고 역설하며 마지막까지 싸우겠습니다.
하나님, 대형교회는 가짜다 일 탄, 이 탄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겨자씨 비유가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는 비유인지, 얼마나 엉터리 비유인지 오늘 증명하였습니다. 부디 이 메시지를 듣는 많은 사람들에게 깨달음 있게 하시고 돌이킴 있게 하셔서 정상적인 교회의 모습을 저들이 찾아갈 수 있는 은혜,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